충북은 앞저 뒤쳐.
욕 아니시죠?
뭐? 아니요. 앞저 뒤쳐? 앞저 뒤쳐.
아무래도 서울은 인프라가 잘 되어 있고요. 그러니까
저희도 다 돼요.
새벽 배송이 저는 다 되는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안 되더라고요.
다 돼요.
제주는 안 돼요.
일단 주제는 편가르기라고.
어릴 때
서울에서는 이제 대댄지 뭐 이렇게 많이 각 지역별로 한 번씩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대댄지.
우린 대엔지시, 오렌지시 이렇게.
오렌지는 어떤 의미가 있는 건가요?
모르겠어요. 그 사람들이 하니까 그거 있잖아. 그 사바사바 분신사바 뭐 그런 거 똑같은 그냥 약간 명사처럼 대명사처럼 받아들였던 것 같아요.
저희는 이제 뒤집어라 엎어라 아니면 이제 편먹기 편먹기 아이 고르세요 위 아래.
아, 왜 이렇게 길어?
완전 다르다.
저희는 저 할 때 맨날 다 똑같이 했어요. 여기 보고 하면 되나요? <laughs> 하늘과 땅이다 못 먹어도 소용없기 이번엔 진짜 이번엔 가짜 이렇게 계속. 근데 요즘에는 제가 유튜브 봤는데 요즘 친구들은 하늘과 땅이다 이렇게 다 안 말하고 핫땅 핫땅 이렇게 하신다고 하더라고요. 제주 MZ들은 그렇다고 합니다.
충북은 앞저 뒤쳐.
욕 아니시죠?
뭐? 아니요. 앞저 뒤쳐? 앞저 뒤쳐.
다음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. 다음 주제는
지역을 대표하는 한 글자 한번 생각해 보실래요? 제주부터? 제주부터. 하나, 둘, 셋.
기? 그게 그래, 그래를 줄인 말이에요. 기. 제주도 사람한테 말할 때 그냥 뭐 뭐뭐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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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그냥 아 기 그러면 아 기 하면서 이렇게 하면 <laughs> 끝납니다.
저희는 겨.
아.
경상북도.
네. 왜냐면 이걸 다 돼요.
방금 다 다른 의미예요.
다 다르죠. Yes, no도 있고 놀랄 때도 있고 안 놀랄 때도 있고 뭐 슬플 때도 있고 공감할 때도 있고 다 돼요.
저는 그냥 마가 생각났어요.
마.
마. 롯데 응원할 때 첫 마디가 마부터 하니까 마가 많이 생각났고.
전라도는?
한 글자 한 글자 두 글자가 있는데요. 쩌랑 그랑 있냐가 있으면 대화가 다 끝나요. 쩌 있냐, 그 있냐, 아 쩌 있자네. 약간 이런 식으로 그냥.
우리 지역의 자부심, 우리 지역은 이런 거 있다.
아무래도 서울은 인프라가 잘 되어 있고요. 그러니까 사는 사람들은 잘 모르는데
저희도 다 돼요.
새벽 배송이 저는 다 되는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안 되더라고요.
다 돼요.
제주는 안 돼요. 로켓배송 된다고 했는데 제주로 바꾸는 순간 플러스 2. 바로. 네?
그 너무 비하 발언이시고.
아, 너무했다.
배민까지.
그냥 광안대교 뭐 이런 거 생각이 나는데.
부산하면 해운대 아닌가요?
해운대 좋죠.
광안리도 좋고.
그러니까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는 잘 알려지지 않았는데 이기대 공원이라고.
저 너무 좋아요.
어우.
그래서 부산에 갈 때 시간 여유가 되면 이대공원 꼭 갑니다.
네. 맞습니다.
네.
때묻지 않고 그냥 한적하고 광안대교나 해운대를 다 볼 수 있어가지고 좀 좋은 힐링 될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 추천드리고 싶어요. 네.
대구는요?
근데 대구에는 저는 봤을 때 팔공산 아무래도 갓바위 스님인데 갓을 이렇게 쓰고 있는 느낌이라서 이제 뭐 수능 시즌 되면 이제 부모님들이 올라가서 이제 갓바위 가서 이제 기도드리면 된다고 해가지고, 그리고 대구가 보면 커피 같은 것들도 되게 사업이 되게 일찍 시작되었어요. 커피 사업도 좀 잘 되어 있어서 커피숍도 어디 가도 사실 대구는 다 맛있고 커피 거리가 생겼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뭐 김광석 거리라든지 이렇게 문화적인 어떤 면들이 있어서.
다음 또 어디죠?
제가 해볼까요? 네. 직지 아시나요, 다들?
직지심체요절이요?
그게 청주에 있어요. 그 다음에 충주시 최고의 아프 충주시청 김성태 주무관님이 <laughs> 계시는 연락 주세요. 그리고 관광지로 또 갈만한 데가 충남대 별장, 대통령 별장이 데이트 코스로 또 많이 가는 데 중에 하나입니다.
아, 저기라구나.
광주는 이제 무등산 아무래도. 그리고 이제 광주 하면 아무래도 최근에도 지나온 날이긴 한데 이제 그런 민주화 운동이나 그런 최근에 이제 근현대 역사가 굉장히 잘 남아있는 그런 거기 때문에 이제 관심 있으신 분이라고 하면 이제 5.18 국립묘지라든지 그런 데로 가보셔도 굉장히 큰 그게 되지 않을까라고.
제주도는요?
아, 네.
할 말 많다.
제주. 보통 제가 제주에서 왔어요 하면 보통 제가 말하기보다는 상대방이 먼저 더 제주 코스를 말해주시는 경우가 많아요. 근데 한라산을 보통 많이 가시잖아요. 근데 한라산이 생각보다 많이 빡세요. 체력이 좋으신 분들은 한라산을 가도 좋지만 한라산이 좀 힘든데 좀 산을 느껴보고 싶다 한다면 오름이죠. 역시 좀 작은 오름. 개인적으로는 전 새별 오름 정도 추천하는 게, 새별 오름 옆에 멋진 카페들도 많고, 근데 오름도 너무 힘들다, 올레길을 추천합니다.
저는 그냥 제주도 하면은 이제 아이들하고 여름에 수영하러 가고 싶어하는 마음이 좀 커요. 그러니까 에메랄드 빛이라는 게 해외를 가지 않으면 그런 곳이 이제 보기 힘드니까.
진짜 호들갑이 아니라 진짜 에메랄드 비치예요. 제주 바다는 아직도 보면 좀 감탄하고 있습니다.
마지막 서울은요?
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요. 일단 서울은 시내에 모든 것이 다 있는 것 같아요. 산도 있고 강도 있고.
또 있잖아요. 아동권리보장원.
아, 그렇죠. 아동권리보장이 서울에 있습니다. 네, 그럼요.
아동권리보장원 아코게 봐주사이. <laughs>
서울에서 아동권리보장원이 비록 있지만 전국을 또 아우르고 있다는 걸로 이제 받아주시고, 유튜브 이렇게 이런 방송을 처음 또 촬영하니까 되게 새롭고 좋은 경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각 지역에서 이런 아동 권리나 아동복지 쪽에 관심 있는 분들이 광화문에 있는 아동권리보장원에 모여서 이렇게 열심히 저희가 하고 있고, 이런 소통의 시간을 가질 수 있게 돼서 이렇게 재밌는 시간 갖게 돼서 너무 즐거웠고요. 다음번에는 더 많은 직원들과 다양한 콘텐츠로 또 찾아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